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EG 멀티크리너T 오토바이 편입니다. 오토바이 편. 오토바이 닦을 때도 마찬가지 뽑아서 뽑아서 닦아주는데 여기는 깨끗하니까 이런데 이런 데를 보면 자, 깔끔하게, 그리고 이런 데도 보이시죠? 깔끔하게 슉슉슉. 자, 이렇게 닦아주시면 구석구석도 닦아줄 수도 있지만 그거는 알아서 개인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이런 데도 오, 자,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오토바이, 자동차, 뭐 제가 저번에 올렸던 주방 이런 거에 뭐든지 다 닦을 수 있는 그런 멀티 다용도 다용도 티슈입니다. 이렇게 더러워지고, 근데 아무래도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지저분한 데가 뭐 먼지도 많고 하니까 할 때 한 장을 더 야, 쭉 뽑아서 또 닦아주세요. 이런 형태로 닦아주시면, 그러니까 오토바이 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제가 차도 할 건데 차는 나중에 제 차 할 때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데 딱 보면 보이시죠? 닦은 데와 안 닦은 데가 보이죠? 아, 그리고 이런 로터를 닦아도 됩니다. 로터를 로터를 싹 닦아도 깨끗하게, 아, 이런 형태로 오토바이도 충분히 세정이나 세차가 가능한 멀티 크리너 티입니다. 예, 요 마저 뽑은 것까지 닦겠습니다. 아끼지 마세요. 백오십 매니까. 아, 깔끔하다, 깔끔해. 아주 깔끔해집니다. 아, 이상 멀티 크리너 T, 아, 여기 있구나. 크리너 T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